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아뼈골절에 대해 1분 안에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아이들은 뼈가 어른보다 유연하고 뼈막이 두꺼워 재생이 잘 되지만 넘어지거나 충격으로 골절이 생길 수 있어요. 소아골절은 성장판, 뼈의 발달 상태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아골절의 주요 분류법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완전 골절입니다. 뼈가 완전히 부러진 상태입니다. 둘째, 불완전 골절입니다. 뼈가 부분적으로만 부러지는 경우이고 녹나무 골절, 녹색 가지처럼 휘어짐, 좌굴, 골절뼈가 찌그러짐 등으로 보입니다. 셋째, 성장판 골절입니다. 성장판 손상으로 솔터 마이너스 해리스 분류로 15단계로 나눠요. 1단계는 경미, 5단계는 심각한 것을 나타냅니다. 증상은 통증, 부종, 움직임 제한. 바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로 확인하세요. 치료는 깁스, 경우에 따라 수술. 아이의 뼈 건강 함께 지켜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